현역가왕이 첫 시즌보다 더 뜨거운 경쟁의 비결은? 뜨거운 환호와 함께 막을 올린 엠비엔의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프로그램 현역가왕이는 이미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시즌 일의 성공에 이어 시즌 이가 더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이번 시즌에서 더욱 치열한 경쟁과 뜨거운 열기를 만들어낸 이유는 무엇일까? 팬들의 시선으로 분석해본 이유와 원인을 깊이 파헤쳐보자. 이번 현역가왕이에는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남자 트롯 가수들이 출연한다. 이미 무대와 방송을 통해 실력과 명성을 탄탄히 쌓아온 이들이 같은 무대 위에서 경쟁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강렬한 충격을 준다. 한 명 한 명이 무대 위에서 빛나는 별 같은 존재들인데 그들이 한 무대에 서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경외감마저 들게 한다. 팬들은 이미 정상에 있는 가수들이 왜 이렇게까지 치열하게 경쟁해야 할까? 라는 의문과 함께 그 이유를 찾으려 한다. 단순히 일 등을 가리기 위한 싸움이라면 이들이 굳이 자신의 명성과 자존심을 걸고 나설 이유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눈빛과 목소리, 그리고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는 이 경연이 단순한 승패를 넘어 자신을 증명하고 더 큰 무대에 나아가기 위한 열정의 표현이라는 것을 느끼게 한다. 이 열정은 단지 개인적인 욕망을 넘어 대한민국 트롯이라는 음악 장르의 자부심을 세계에 알리겠다는 사명감과도 연결되어 있다. 특히 팬들은 이번 프로그램에서 가수들 간이 보이지 않는 긴장감을 놓치지 않는다. 서로를 존중하고 때로는 응원하면서도 무대에 오르면 한치의 양보도 없는 모습은 오직 진정한 예술가들만이 보여줄 수 있는 절박한 아름다움이다. 그들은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것을 이 무대에 걸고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하고자 한다. 이 과정에서 팬들은 단순히 가수들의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도전 정신과 열정을 온몸으로 느끼게 된다. 이들은 음악이라는 언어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 이야기 속에는 꿈, 노력, 그리고 스스로를 뛰어넘으려는 의지가 담겨있다. 이런 진심이 바로 현역가왕이가 주는 가장 큰 감동이자 경쟁의 진짜 이유라고 할 수 있다. 그리하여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가리는 곳이 아니라 최고의 자리에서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스스로를 증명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들의 축제라는 메시지를 팬들에게 전달하고 있다. 서혜진 대표의 말처럼 저 현역은 올라가는데 나는 방출될 수 없다는 간절함은 참가자들 사이에서 강렬한 눈빛 교환과 치열한 신경전을 불러일으켰다. 이러한 경쟁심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긴장감과 몰입감을 제공하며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감동을 선사한다.
이천이십오 년에 열릴 예정인 한일 수교 육십 주년 기념 한일가왕전은 이번 시즌의 핵심 동기 중 하나다. 팬들은 이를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선 국가 대항전으로 본다. 시즌 일에서의 성공적인 첫 한일가왕전 이후 시즌 이의 참가자들은 국가대표로서 한국 음악의 자부심을 지키겠다는 강한 동기를 가지고 무대에 오른다. 팬들은 한일 관계라는 민감한 배경 속에서도 음악으로 국경을 초월한 대결을 이어간다는 점에서 이 프로그램에 강한 지지를 보내고 있다. 이 과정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보여주는 실력과 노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들의 지지와 응원이 더욱 뜨거워진다. 이번 시즌에는 시즌 일에서 맹활약했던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등 사터키리라 가수들이 마스터 군단으로 합류하며 선후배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선보인다. 이들의 조언과 지지는 단순히 무대를 감상하는 차원을 넘어 참가자들의 성장과 긴장을 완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설운도, 주현미, 박현빈 등 전설적인 가수들과 함께한 이 마스터 군단은 경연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다. 팬들은 이들이 보여주는 인간적인 순간들, 예컨대 후배들의 무대를 보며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내거나 눈물을 흘리는 모습에서 감동을 느낀다. 이런 감정적인 순간들은 프로그램의 긴장감 속에서도 따뜻한 휴식을 제공하며 팬들의 마음을 한층 더 끌어당긴다. 팬들이 뽑는 이번 시즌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바로 프로그램의 완성도 높은 기획이다. 크레아 스튜디오의 서혜진 대표는 냉혹하고 화끈한 경연 현장을 약속하며 모든 디테일을 섬세하게 설계했다. 참가자들의 실력뿐 아니라 무대 연출, 음향 효과, 카메라 앵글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 시각적, 청각적 즐거움을 선사한다. 팬들은 특히 무대 뒤에서 벌어지는 참가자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은 장면에 주목한다. 단순히 음악만 보여주는 것이 아닌 그들이 이 무대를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서로 간의 경쟁 속에서도 우정을 나누는 모습을 담아내는 것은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안겨준다. 결국 현역가왕이의 진짜 매력은 단순한 경연 이상의 감동을 선사한다는 데 있다. 음악은 국경을 초월하고 세대를 연결하며 이 프로그램은 그것을 증명하는 최고의 플랫폼이 되고 있다. 팬들은 단순히 트롯이 아닌 대한민국 음악의 미래를 보는 느낌이라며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낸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따뜻한 인간미를 느낄 수 있는 장면들, 음악을 통해 국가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순간들, 그리고 참가자들이 스스로를 뛰어넘는 모습을 지켜보는 감동은 팬들에게 단순한 예능 이상의 의미를 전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현역가왕이는 더 이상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다. 대한민국 음악의 미래를 책임질 대표들을 선발하며 그 과정에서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재미, 그리고 자부심을 동시에 선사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다. 팬들은 이 프로그램이 앞으로 더 많은 시즌을 통해 트롯과 케이팝의 글로벌화를 이어가길 기대하고 있다. 왜 이렇게 뜨거운가? 라는 질문의 답은 결국 음악에 대한 열정, 경쟁을 통해 성장하려는 마음, 그리고 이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팬들의 사랑으로 귀결된다. 현역가왕이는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예능사의 새로운 장을 써내려갈 것이다. 엠비엔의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프로그램 현역가왕이가 첫 방송 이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시즌 일의 성공을 뛰어넘는 구성과 감동적인 무대로 가득 찬 이번 시즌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고 있다. 첫 방송이 끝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졌다. 많은 팬들은 그냥 예능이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을 대표하는 무대라며 이번 시즌의 의미를 높이 평가했다. 특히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대한민국 남자 트롯 가수들의 치열한 경연이 펼쳐지며 팬들은 긴장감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다고 전했다. 한 팬은 경쟁이 이렇게 뜨겁고 치열한데도 가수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응원하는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다. 무대를 보며 눈물이 났다고 전하며 프로그램이 단순한 서바이벌을 넘어 인간적인 감동을 주었다고 덧붙였다. 또 다른 팬은 이제 막 시작했는데 벌써부터 한 회 한 회가 기다려진다. 모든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어 더욱 기대된다며 앞으로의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언론에서도 현역가왕이에 대한 극찬이 이어졌다. 특히 크레아 스튜디오 서혜진 대표의 기획력이 돋보이는 구성과 연출이 이번 시즌의 성공적인 첫발을 가능하게 했다는 평가다. 한 언론은 경쟁이 냉혹하고 화끈하다는 제작진의 말처럼 참가자들의 눈빛과 무대는 그야말로 불꽃 그 자체였다고 전하며 참가자들의 열정이 프로그램의 핵심 요소라고 강조했다. 또한 현역가왕 시즌 일 사터키리라가 마스터 군단으로 합류해 후배들의 무대를 응원하는 모습은 언론에서도 큰 호평을 받았다. 선후배 간의 진솔한 교감과 음악적 유대감이 프로그램의 따뜻함과 깊이를 더했다는 분석이다. 한 칼럼니스트는 대한민국 트롯이 단순히 대중음악의 한 장르를 넘어 세대를 이어주는 중요한 매개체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평하며 이번 프로그램이 단순한 경연 이상의 사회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언급했다.
팬들과 언론 모두 이번 프로그램이 가진 독창성과 감동에 주목하며 현역가왕이가 대한민국 음악계에 주는 메시지에 공감하고 있다. 단순히 승자를 가리기 위한 경연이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책임질 대표를 선발하는 무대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는 평가다. 특히 참가자들의 노력과 열정이 무대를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며 시청자들에게 자신을 넘어서고자 하는 도전 정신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는 점에서 현역가왕이는 단순한 예능 이상의 가치를 지닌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고 있다. 팬들과 언론이 보여준 이번 반응은 앞으로의 방송이 얼마나 더 감동적이고 흥미로울지에 대한 기대를 한층 더 높이고 있다. 현역가왕이는 이미 첫 방송만으로 대한민국 음악계와 대중들의 마음을 완벽히 사로잡았다.